썸은 조용히 끝난다. 근데 신호는 분명히 남는다. 썸이 진짜 끝났다는 신호 세 가지 갑니다. 첫 번째, 답장은 오는데 질문은 안 함. 대화는 이어지는데 대화할 마음은 없음. 그냥 예의로만 남아있는 거야. 두 번째, 에스엔에스 스토리를 봐도 리액션이 없음. 예전엔 하트라도 날렸는데 이제는 그냥 지나침. 감정이 식었다는 증거야. 세 번째, 한 번도 먼저 연락이 오지 않음. 매번 네가 먼저야? 그럼 이미 마음은 떠난 거야. 세 개 중 두 개 이상이면 이건 그냥 썸이 끝난 상태야. 그 사람은 이미 다른 챕터로 넘어갔어. 혹시 너도 이런 썸 겪어봤다면 댓글에 슬쩍 고백해줘. 우리만 알게. 그리고 이런 이야기 계속 듣고 싶다면 구독이랑 좋아요도 눌러줘. 우린 매일 연애한잔 하니까.